하율이는 어떤 쿠키를 만들고 있죠? 아무거나요? 무슨 맛이에요?
고속도로를 달리는 차 안, 설렘 반 걱정 반 우리의 첫 봉사가 시작된 날입니다. 세 시간을 달리니 정겨운 시골길에 들어섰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일 드림위드 봉사 첫 번째 날이랍니다. 이곳은 경상북도 청송군에 위치한 현서키즈 지역아동센터입니다. 첫날 걱정과는 달리 잘 따라주는 아동들 덕분에 순조롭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있는 선생님들한테 너희들한테 이거 캠프하는 거 그때 말을 하면 될 거예요. 자, 가서 자리 서라보세요. 육 학년 몇 명이냐? 육 학년, 오 학년, 사 학년, 삼 학년, 이 학년. 저리 가라. 삼 학년 여기 지금 아무도 없다.
우리는 오리엔테이션 게임으로 신나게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셋.
스피드 퀴즈를 하고 있네요.
남자애들이 많이 하는 거. 강호동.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에 감동도 받았습니다. ot를 통해 조금 더 가까워진 우리는 본격적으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크리에이터가 무엇인지 설명하고 있는 하연쌤이 보이네요. 예쁘게 수업에 집중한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수업이 다 끝난 방과 후에는 아기자기 모여 과학 수업을 진행했어요.
움직여서 놀아도
첫째 날은 인체 골격도 만들어 봤답니다. 첫째 날 수업이 모두 끝나고 우리는 숙소인 안동으로 돌아가 마트에 가서 장도 보고 밥도 먹었답니다. 얌전히 팀원을 기다리고 있는 하연쌤과 에스더쌤. 눈만 빼꼼 내민 것도 귀엽네요. 숙소로 돌아와서 회의를 시작했어요. 긴 회의 끝에 내일 있을 보드게임 수업을 준비하는 선생님들의 모습이 웃기네요.
맞아요. 그럼 구 내놓으시오. 예, 아홉 장이요. 이 십은 열 장이고.
저랑 원래구만.
이제 알려드릴게요. 이 빨리빨리 까보시오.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힘들다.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laughs> 그만 찍어라.
열심히 준비하고 나니 벌써 이 일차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각 팀별로 만들고 싶은 영상을 스토리보드로 만드는 수업을 진행했어요. 모든 팀이 다 열심히 참여해 주었답니다. 진지하게 회의를 하는 아이들이 너무 이뻐요.
열심히 수업을 하고 나니 벌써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맛보는 급식, 추억에 잠기는 맛이네요. 점심시간이 끝나고 보드게임을 배우는 시간을 가졌어요. 즐거워하는 아이들을 보니 어젯밤을 새며 준비한 시간이 뿌듯했답니다. 오늘의 과학 수업은 공기청정기 만들기. 열심히 하는 모습은 언제나 보기 좋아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틀차 활동이 끝나고 돌아가는 길, 하늘이 아주 예뻤어요. 마치 아이들의 웃음처럼 말이죠. 벌써 세 번째 날이 찾아왔어요. 과연 어떤 일이 우리를 더 기다리고 있을까요?